2026 BMW X9 럭셔리는 BMW가 새롭게 선보이는 초대형 플래그십 SUV로 프리미엄 브랜드의 미래 방향성을 가장 명확하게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압도적인 차체 크기와 혁신적인 기술, 최고급 소재를 결합해 기존 럭셔리 SUV 기준을 완전히 새롭게 정의했습니다. 강렬하면서도 우아한 실루엣, BMW 특유의 역동적인 비율, 새로운 디자인 언어가 조화를 이루며 대형 SUV임에도 불구하고 세련된 균형감을 제공합니다. 특히 새롭게 재해석된 아이코닉 키드니 그릴과 정교한 라이트 시그니처는 한눈에 보아도 BMW의 최상위 라인업임을 느끼게 해줍니다. 실내 공간은 장인 수준의 디테일과 첨단 기술이 어우러진 궁극의 프리미엄이라는 표현이 어울릴 정도로 고급스럽습니다. 고급 천연 가죽, 세라믹 터치 포인트, ambient light, 크리스털 컨트롤 구성 요소 등 모든 부분에서 최고급 SUV만이 보여줄 수 있는 질감과 감성을 제공합니다. 3열까지 여유로운 공간 구성으로 대형 럭셔리 SUV의 본질을 강화했으며 장거리 이동에서도 최고의 안락함을 선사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Powertrain은 BMW 최신 eDrive 및 하이브리드 기술이 결합된 고성능 시스템으로 강력한 출력과 효율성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지능형 사륜구동 시스템 스리브는 어떤 노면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제공하며 차세대 에어 서스펜션과 능동형 주행 제어 시스템으로 편안함과 스포티한 주행 감성을 모두 구현합니다. 대형 SUV임에도 불구하고 BMW 특유의 민첩하고 정교한 핸들링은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또한 2026 BMW X9 럭셔리는 첨단 기술의 집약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New Generation eDrive 시스템, 대형 파노라마 디스플레이, 제스처 컨트롤, AR 내비게이션 등 미래지향적인 기능들이 운전 경험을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합니다. 차세대 자율주행 보조 시스템과 강화된 안전 장비를 통해 다양한 주행 환경에서 운전자와 탑승자를 보호하며 디지털 키, 원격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smart connectivity 기능으로 편의성도 극대화했습니다. 외부 디자인, 실내 감성, 주행 성능, 기술력까지 그 어떤 분야에서도 타협하지 않은 2026 BMW X9 럭셔리는 대형